응. 아빠네? 응. 아빠. 누구야? 응. 어. 아빠한테 가볼까?
응?
여기다 쓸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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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어. 옳지, 잘한다. <laughs> 재밌어요? 토마토. 토마토 잘라줘.
아우 추워. 아 추워 추워 추워.
아이고 바람, 아이고 바람, 아이고 바람. <laughs> 바람 꺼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풍기. 주일 위에 예배 드려.
오늘 아침입니다. 어제 먹고 남은 양송이버섯 볶음이랑 만들어둔 멸치볶음, 브로콜리 삶은 거, 안심구이. 아침에 소고기만 구웠어요.
한방차가 유명한가 봐.
어.
지연이는?
난 말차 라떼.
와, 식물을 키우시는.
이제 오늘부터 오 일 동안 친정엄마 집에 가거든요. 그래서 애기 이유식 만들, 애기 이유식 만들 거 가져가려고요. 이유식 만들 때 필요한 재료. 먼저 쌀가루, 밀가루, 감자 전분, 그다음에 아기 채수 코인, 이거는 파스타, 마늘가루, 이거는 참맛가루, 잠깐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버터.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브로콜리 볶음이랑 빈대떡, 치즈 빈대떡 만들어서 줬어요. 맛있나요? 하라가 브로콜리를 잘 먹더라고요. 맨날 쪄주면 너무 지겨울까봐 오늘은 기버터에 살짝 볶아줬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밥에 있는 옥수수 알을 쏙쏙 골라 먹어요. 밥은 안 먹고 옥수수만 먹어. 밥도 먹어야지, 하라야. 밥도 먹어야지. 맛있어? 응, 그거 먹어봐. 하라가 좋아하는 치즈 들어갔다? 우와, 맛있겠다. <laughs> 어때? 음, 맛있지?
물? 아, 좋아요. 줄까요? 네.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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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다 먹고 줄게. 맛있어? 응. 하나 뭐 해요? 짐 싸요?
아, 먹자.
하라밥. 응? 졸리 하품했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laughs>
잘 먹고. 우와. 자, 응, 이거 먼저 먹어봐. 배추.
응.
자, 와, 거북이네. 고양이도 있고 금붕어도 있어요. 이거 붙여보세요. 이거 붙여주세요.
이거는 전에 만들어뒀던 돼지 빈대떡.
하라, 하라 얼굴. 응.
오늘은 이거 아침으로 하나랑 얘는 닭봉이에요. 닭봉조림 하나.
자, 이것만 해줘. 가까이 있어봐. 자, 아빠가 이거 해, 설치해줄게.
아, 그거 밥 먹으려고?
아, 이거 하라가 이거 한다고?
아직 좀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데요.
조금 기다려줘. 알았지?
주문하신 게 아, 아.
응, 먹을까? 오늘 아침은 양송이 버섯구이랑 닭봉, 돼지빈대떡, 멸치볶음입니다.
하나도 안 찍어?
잘 먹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엄마가 숟가락 포크 줘야지. 이걸로 먹어야 돼, 하라야. 우와, 엄청 잘 먹는다. 맛있어? 자기는?
아, 아침에 그냥 그 약간 어떻게 보면 깔짝하는 게 좋더라고.
아침에 하는 게 좋아? 그러면 아침에.
그냥 기분 전환 겸 하루 좀
응, 응. 내가, 내가 이따 저녁에 하면 돼.
하루 뭔가 좀 이렇게 하는 게 좋더라고.
어, 하고 와, 하고 와, 지금. 하고 와서 먹을, 먹는 게 낫잖아.
어,
하고 와. 지금 애기 먹을 때.
그래?
물 좀 마셨어?
아, 알겠어. 아, 잠깐만. 내일부터는 알람을 맞춰서 이제 일어나야지.
응.
알람 맞춰서 일어나야겠어. 그리고
아이고, 잘 먹네요. 후식으로 딸기 먹어요. <laughs> 옳지. 포크로 찍어서 먹는 거야. 알았지? 응? 우유 줄게. 앉아있어.
앉아. 앉아야 줄 거야. 거기 앉아있어. 혼자 못 앉겠어? 자, 맛있게 먹어요. 집에 먹을 게 떨어져서 컬리에서 장 봤어요. 대파, 가지, 양송이버섯, 애호박, 닭다리, 안심, 양파. 그리고 토마토 소스도 샀어요. 처음으로 어린이 애기 토마토 소스 사봤는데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지금은 하라가 갖고 놀고 있어요. 하라야, 차갑지 않아? 괜찮아? <laughs> 안 차가워? 음. 엄마 토마토 소스 갖다 줘. 하나씩, 하나씩, 옳지. 엄마 줘. 옳지, 고맙습니다. 저것도 줘. 저것도 줘. 줘. 옳지, 고맙습니다. 엄마가 요리해줄게. 결국 하도 안 와달라고 해서 브이아이피 명당 자리로 모셨습니다. <laughs> 컬리에서 시킨 소고기 안심 소분해서 냉동해두려고요. 아하하. 먹어.
응, 공. 공 이따가 밥 먹고 노는 거야? 응. 물 마실래? 아니야?
오이?
하라 재밌어?
아, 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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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예! 가자, 가자, 가자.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자, 아. 어, 잘 먹네. 잘 먹었어요.
잘했어요.
짠! 하라야. 이거 하게? 아, 강아지 안녕.